산이네 수선집.
안녕하세요. 저는 산이 아빠입니다. 네, 저는 옷과 관련된 일을 열여덟 살 때부터 현재 육십육 살까지 사십팔 년간 옷을 만지고 있습니다. 예, 저는 열여덟 살부터 오 년간 양복점에서 일을 했고, 그 다음 십 년에서 십오 년간은 양장일을 했습니다. 그 다음은 기성복을 했고요. 그리고 이천십일 년도부터 거제에 내려와서 십이 년 정도 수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시대의 바뀜에 따라 자연스럽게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작은 차이는 있겠지만 결국 옷과 관련된 일이라서 크게 힘들지는 않았습니다. 예, 아내와 함께 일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일생 동안 했던 수많은 경험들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느지막한 나이에 많은 분들과 얘기, 얘기하고 싶어 만들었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와, 산 일로 와봐. 산, 산, 와 누워있노? 응? 산이야, 산이야.
안녕하세요. 산이 작은형입니다. 앞으로의 방향을 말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수선 관련 이야기. 두 번째, 집에서 간단하게 수선하기. 세 번째, 다이소 등 다양한 수선 아이템 사용. 네 번째, 우리 막내 산이 이야기. 네 가지와 같은 영상을 만들 예정입니다. 혹시나 수선 혹은 옷에 관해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관련 영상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산이네 수선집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